예, 오히려 예전에 많이 썼는데 요즘 예, 이렇게 안 쓰시는 거 쓰면 그게 오히려 더 신선합니다. 뭐 의상 오늘 굉장히 괜찮다고. 아이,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은 뭐 오늘 차 타고 오면서 우리 스타일리스트 이주은 실장님하고 작은 다툼이 있었어요. 예, 저는 그냥 맨투맨이 좋다. 아니다. 예, 이주은 실장님은 이렇게 예, 셔츠 좀 밖으로 꺼내 입으면서 요걸로 했으면 좋겠다. 예, 작은 마찰 다툼 끝에 제가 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입었어요. 제가 에이 하면서 그냥 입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옷이 뭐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물론 이 옷도 굉장히 또 협찬해 주신 예, 분들께서 이쁜 옷 협찬해 주셨지만 오늘 스타일은 왠지 맨투맨이었거든요. 예, 근데 굳이 예, 이렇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작은 다툼 끝에 졌습니다. 더 이상 그 이준 실장하고 말싸움하기도 좀 귀찮고 해가지고 제가 알았다 하고 꺼내 입었습니다. 실장님 잘하셨다고. <laughs> 아, 예, 니트 이쁘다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첫 방송 이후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뜨거운 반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걸 괜히 또, 자, 유님들, 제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차에 타서는 안전상의 위험 때문에 여러분과 대화를 할 수 없어요. 빨리 갔다 올게요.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감독님도 벨트 하세요. Come on, come on, 빨리 타, 빨리 타야 돼. 벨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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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트에. 자, 벨트. 오케이. 자, 출발합니다. 아, 이거 미치겠네. 자, 우리 저 유님들 조금만 좀 기다려 주세요. 좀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와, 미치겠네. 아, 잠깐만, 출구 이쪽이구나. 아, 이 주유소가 근처에 있어야겠는데? 지금 몇 분 남았어? 자, 이것도 또 규정 속도를 좀 지켜가면서 아무리 급하더라도 또. 야, 근데 나 이 근처에 주유소를 잘 모르는데. 아, 이거 시간 얼마 없는데 진짜? 아, 네. 고맙습니다. 아, 주유소 바로 앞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있어요.
아, 보고 계셨어요, 지금요?
네네네, 빨리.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님 고마워요. 야, 이거 보고 계셨대, 지금. 보고 계시다가 지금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 <laughs> 알려주셔. 야, 진짜 감사하네. 아, 30km, 30km. 자, 오른쪽으로 돌면 있다고 지금 얘기해 주세요. 잠깐만. 야, 이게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다가 지금 알려주셨어요.
자, 우리가 또 아무리 그래도 시간이 없어도 뭐가 우선이다? 사람이 우선이다. 아, 저기 있다. 바로 저기 있다. <clears throat> 아, 바로 있네 여기. 아, 요즘 그 기름값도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아, 뭐라고 얘기 드려야 되지? 저 다름이 아니고요. 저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지금 차가 하나가 지금 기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기름 좀 조금만 좀 사갈 수 있을까요?
기름통 갖고 오셨어요?
아, 근데 기름통이 저기 생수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 판매하고 있는 거, 네.
있어요? 아, 예, 그걸 좀 주십시오.
작은 거하고 큰 거 둘 중에 어느 거?
그 시동 안 걸리는 거 작은 거라도 괜찮죠? 네네. 얼마예요?
통은 7,000원이요.
57,000원이요?
통은 7,000원이요.
7,000원이요?
네.
그걸로도 시동 걸리겠죠?
가득 넣어서 가져가시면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000원, 7,000원. 7,000원, 예. 아, 제가 이거 페이로 해도 돼요. 삼성페이 되나요?
네.
아, 예, 예. 삼성페이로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예. 아, 주유권! 지난주에 받은 거! 아, 주유권. 아, 주유권이 있었네요. 7,000원. 예. 감사드립니다. 주유권이 있어가지고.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네.
아, 그거예요. 아.
휘발유 사가시는 거죠?
네?
휘발유로.
네, 휘발유. 죄송합니다. 이게 저희가 녹화 중이라 조금 괜찮아요? 상관없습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진짜 너무 급한 나머지 제가. 아, 빨리 지나가셨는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급한 차. 죄송합니다. 들어가십시오. 2만 원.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상품권 이거 얼마짜리예요?
3만 원짜리.
3만 원짜리.
통이 7,000원이고 기름 2만 원어치거든요.
그러면 3,000원, 3,000원, 예.
23,000원.
아, 통이, 여러분, 통이 7,000원이래요. 통이 7,000원. 아, 쓰러지지 않게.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수고하세요. 자, 벨트 하시고요. 벨트 하시고요. 아, 이게 또 제가 천천히 간다 하더라도 기름통이 이게 또 엎어질 수 있으니까 잠깐만 안전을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넣을게요. 아, 이게 또 뒤에 분들한테 죄송하네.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 얼마나 남았어요? 30분? 아, 큰일 났네. 잠깐만. 아, <clears throat> 혹시 트렁크에 뒀다가 엎어질 수 있어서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또 뭐야? 아, 이게 또 문이. 아, 야, 이거 시간 없다. 야, 오늘은 진짜 쫄리는데? 여기요? 잠깐만요. 아, 열로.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되는구나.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돼요? 아. 야, 이거 기름까지 사와서. 자, 몇 분 남았죠, 지금? 28분? 28분? 야, 이거 오늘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이게 보니까 기름이 7,000원이 아니고요. 기름통이 7,000원. 그래서 기름은 2만 원 넣었고요. 지난주에 받은 그 기름 주유 상품권 있었거든요. 그래서 합의 27,000원, 3,000원 남겨갖고 지금 감사하게도 그 저기 우리 또 주유를 해주시는 분께서 아, 요즘 이게 기름통에다가 해주시는구나. 저도 오늘 알았는데 생수통이나 이런 데다가 기름을 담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아, 이 또 이런 게 또 이 생활에 이게 그러니까 알아야 돼 좀. 예, 뭔가를 좀 알아야 돼요.
야, 진짜 정신없네. 어? 와, 진짜 정신이 없어. 한 20분 남았겠는데? 20분? 자.